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로마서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근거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습관을 가집시다 여섯 번째 양선, 선한 사람이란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에 사는 사는 영적 습관 만들기 시리즈 오십 번째 시간입니다. 어, 우리의 선한 삶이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어떤 유명한 사람이나 큰 업적을 낸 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도덕적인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선한 사람을 무엇이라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미가서 육 장 팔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어, 선한 사람이란 오직 공의를 행하고 또 인자를 사랑할 줄 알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선한 것임을 깨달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선한 사람임을 알게 되었고, 어, 공의를 행하는 것, 누가 봐도, 어, 바른 길로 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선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선하게 살아야 될까요? 그것은 내적인 이유와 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내적인 이유는요, 우리 마음에 선함이 없으면 내적인 평안과 안식을 가져, 가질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어, 내 자신이 바르게 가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그것은 내, 바로 내 안에 있는 선한 양심이 나, 어, 나에게 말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선한 양심이 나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은 내가 바르게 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 안에 있는 선한 양심이 더 이상 나에게 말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점검해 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점검한, 어, 성경의 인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라. 어, 사도 바울은 자신의 행동과 자신의 마음에 굉장히, 어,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어, 그렇게 열심히 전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말씀들이 헛되지 않기를 기도하며, 어, 말, 사역을 했고요. 또 자신이 하는 모든 행동에 대해서 내가 천국에 가지 못할 것이라는, 어, 두려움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사도 바울은, 어, 그것을 모든 것을 승리할 수 있는, 어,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요. 우리도 그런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선한 사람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선한 양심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영이 자유롭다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이 여러분들에 대하여 손가락질할 수 없는, 어, 손가락질할 근거가 없는 깨끗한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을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깨끗하지 못한 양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양심은 마치 내 안에 있는 판사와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판사는 우리를 고소합니다. 그 판사는 우리에게 바른 것이 무엇인지 서스름 없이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 선한 양심을 우리가 들을 때 바로 선한 사람이 될 수 있고 우리의 내면은 평화와 어, 확신과 자유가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또 선해야 되는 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의 삶이 천국 백성의 모델이 되어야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봤을 때 누가 봐도 공의를 행하지 않고 어, 다른 길로 행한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우리를 봤을 때 천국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왜, 왜 저래? 어, 천국 백성이라고 살면서 왜 저렇게 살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해야 되는 어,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어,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어, 세상의 빛은 산 어떤 무엇으로도 어, 가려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남들은 보지 않으니까 난 괜찮겠지, 어, 나 혼자 있으니까 괜찮겠지 라는 생각은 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그렇게 빛처럼 행동할 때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산 위의 동네처럼 우리는 어느 때나 빛이 비춰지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어디에서나 무엇이든지 조심하고 선한 양심에 따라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해야 되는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돼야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한 삶을 살 때, 우리가 선한 행동을 할 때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한 삶을 살 때 그 어, 하나님의 깊어진 관계를 통하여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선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문제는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선하지 못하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어, 사도, 사도 바울은 육으로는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 안에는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바로 악함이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뜻대로 살면 악해지는 것이고 주님의 뜻대로 살면 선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먼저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선함에 대한 굉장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로마서 칠 장 십칠 절, 오늘 본문 십칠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나는 이러한 악한 것을 원치 않았는데 내 안에 어떤 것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내 안에 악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려고 또 순종하려고 하는데 가로막게 하는 것이 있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고, 내가 교회 안에 있다고, 내가 교회 공동체 안에 있다고 내 안이 악한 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악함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깨닫고 내 안에 있는 악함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대면하여서 정말 내 안에 있는 선한 양심인 판사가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거 그 길로 가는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멘, 그렇습니다. 내 안에는 악한 것밖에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따라가는 것이 내가 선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이십이 절에 바울은 이렇게 결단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바울은 선을 행하기로 결단하면서 어, 즐거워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나 자신으로는 그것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구원받을 때의 감격, 그 후에 우리는 죄와 실수를 반복하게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고백합니까? 다시는 그 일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계속 실패하게 됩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그것은 내 안에 있는 악한 것이 마귀가 거짓말을, 아, 거짓말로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귀의 거짓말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거짓말합니다. 너는 은혜 받은 사람이 아니야. 너는 구원받은 것이 정확하지 않아. 너가, 어, 그런 너가 어떻게 사역을 할 수 있겠어?
어, 너는 기도하지 마, 사역하지 마, 넌 그럴 자격이 없어 라고 마귀의 거짓말로 우리를 어, 그 악함을, 우리에게 그 악함을 끄집어낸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악함이 있다는 것을 알고, 아, 내가 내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그 마귀는 우리에게 결코 어, 다가오지도 못할 것이며, 마귀에게 그런 말을 들었다고 해도 그것이 거짓말이라는 분별력이 우리에게 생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런 마귀에게 빠지게 되면은 우리에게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어, 먼저 우리 자신을 너무 믿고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내 자신이 괜찮다고 어, 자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문제는 어, 우리가 너무 어, 우리가 할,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들은 우리를 계속 실패하게 만들고 선한 양심의 소리를 듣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있는 악을 제거하는 것보다 더 먼저가 되어야 될 것은 내 안에 있는 악이 무엇인지 정확해, 정확하게 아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정확하게 알 때, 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지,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나에게 말씀해 주시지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그 말씀대로 행할 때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게 되고 내 생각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바울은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결국에 바울이 깨달은 것은 무엇입니까? 선함의 열매는 우리의 육으로는 절대로 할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선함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열매가 아닙니다. 선함이라는 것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어두운 칠 장 뒤에 어둠을 물리치는 빛과 같은 말씀을 팔 장에 이렇게 나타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죄, 주님 안에서 계속 거하기만 한다면 성령, 생명의 성령의 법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여러분들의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결시키도록, 해방시키도록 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바른 교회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른 교회 생활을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내 안에 있는 악이 그게 악인지 선인지 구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지, 아, 나도 죄인인데, 아, 나도 어쩔 수 없는 사람인데 라는 말도 안 되는 마귀의 거짓말 속에 우리는 악과 선을 구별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인 어, 말씀으로 어, 우리가 덧입혀져서 하나님의 갈 길이 무엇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그 길로 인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깨닫는 것이 바로 교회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됩니다. 또 어, 말씀을 읽고 기도함으로 우리가 가는 방향을 알게 됩니다. 또 봉사와 전도와 기도, 어, 봉사와 전도와 전, 헌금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몸을 어떻게 드려야 될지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교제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또 하나님 가운데서 우리가 서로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옷, 덧, 옷을 덧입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옷을 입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거울에 잘 비춰보고 이것이 제대로 가는 길인지 아닌지를 알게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양선이라는 성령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귀를 기울이면은 마귀의 말들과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양심의 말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잘 귀 기울여서 아, 나에게 있는 것은 악한 것밖에 없구나. 오직 내 안에 있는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선하게 이끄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고 오늘도 선한 사람으로 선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